안녕하세요, 설호입니다. 오늘 이제 해볼 것은 뭐냐면은 요즘 틱톡이랑 유튜브 쇼츠 보면은 게코 이제 웃긴 픽하는 느낌? 너무 웃긴 거야. 너무 재밌어. 그래서 말해봐.
아이.
이렇게 조금 밝은 목소리를 해주길 바래. 내가 맨날 노크 <laughs> 하지. 우선 어떤 느낌인지 살짝만 보여주면은, 야, 일로 와봐. 한번 뛰어당겨봐. 약간 이런 느낌으로 <laughs> 피킹을 나가는 거예요. 가자.
간다.
<laughs> 자, 만화 살아가고 스턴 걸렸거든? 잠깐 기다려봐. 야, 지금 다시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 아, 나가. 제발.
씨. <laughs>
이 게코가 이제 어그로를 끌고 이제 내가 피킹을 얘의 정신을 <laughs> 빨리 했을 때 <laughs> 피킹을 나가서 죽이면 되는. 야, 그거 어떻게 하냐?
그렇게 됨?
되는 것 같아. 다시 해봐. 야, <laughs> 돼. 가자.
<laughs>
어디로 간대 우리 팀? 야, B 가자, B 가자, B 가자.
이렇게
Go.
피 하나 던지고
오케이, B 하고.
간다잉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오케이, 잡아줬고.
잡아줘. 어씨. 야, 이게 트롤 아니야 이거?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. 야, 아이소 되게 잘 쐈다. 트롤 맞아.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거는 경쟁전이 아닌 신속에서 하고 있기 때문에 너무 민폐야, 이런 거 랭크에서 하면. 야, 이번에 트레이드 확실하게 내줄게. 그 피킹.
아, 좀 서운할 뻔했어.
아, sorry, sorry, sorry. 확실하게 해줄게, 확실하게.
어, 씨, 어지러워.
<laughs>
아,
가마 가. 아, 얘밖에 안 보여?
네 상대는 나.
어, 씨.
어? 아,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지 말해줘야 되나? 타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우, 까비. 저거 하는 방법은 Q를 들고 위아래로 엄청 그냥 흔드시면 돼요. 그리고 그냥 앞으로 움직이면 돼요. 근데 아싸리 감도 더 올려봐.
스파이크 설치.
좀 더 빠르게 가자. 그리고 게코 하시는 분들은 감도를 올리시면 좋습니다.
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.
그럼 조금 편해.
어차피 이번이 마지막이야. 다 써버려.
내가 정신을 못 차리는데? 해봐.
좀 나눠줄 사람.
딱 그거야. 딱 그거 그렇게. 오케이, 앞으로 가자.
간다.
야, 야, 씨, 어지러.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 참아.
아, 내 눈.
참아.
어, 여기 어디야?
가자.
조심해.
아, 이거 너무 웃겨. 가자. 어디가, 어디. 애가 앞으로 가야지, 앞으로. 앞으로 가야지 내가 피킹을 해주지. 알았어, 잠깐 기다려봐. 기다려. 거기 멈춰. 거기 아니야. 오케이. 다시 앞으로.
씨.
운반
어, 야, 씨, 안 되겠다.
스파이크가 B 지점에
머리 너무 아파.
필요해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씨, 아, 눈물 나. 이건 공격보다 수비 때 약간 더 빛을 발할 수 있어.
내 계획은 아니다. 그냥 다 날려버려.
일로 와봐.
아이, 그럼.
<laughs> 닭대가리 같아, 닭대가리. <laughs> 겁나 잘하네. 오지마, 더러우니까. 아, 더러워.
바로 총 꺼지고, 힘들어 땡겨.
오케이, 잡았어?
어, 야, 야.
잠깐만, 너무 많아. 어우, 야, 너무 많다. 맨날 보던 화면이랑 다른 이유는 아마 지금 그래픽을 풀로 땡겨놔가지고 이것만 좀 꺼놓을까? 멀미하는 것 같아. 아, 여기까지만? 아니다.
나 속이 안 좋아.
어?
나 속이 안 좋아.
아, 나도 안 좋아.
아군이 한
너무 각져서 멀미한다. 가자. 일로와. 한 번 더 나간다, 우리. 기다려. <laughs> 닭대가리 기다려. 가자. 가자, 닭대가리.
움직인.
아, 컷. 오케이. 고. 앞으로 돌진. 오케이. 닭대가리 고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닭대가리.
A 지점
<laughs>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씨.
아, 내 눈이 핑핑 돌아.
매치 포인트.
아니야. 버텨. 잡을 뻔해.
아, 매친데도 해야 되는 거야?
아, 그럼. 일로 와.
여기야.
<laughs> 내가 이상해요. 야, 녹화 안 했다 그러면 화낼 거냐?
당연하지.
개소리. 뭐. 하나 컷. 진짜 좋아하는 사람 있잖아. 그 사람이랑 듀오할 때 약간 웃겨주고 싶잖아? 한번 하는 거 진짜 추천할게.
스파이크 설치.
아, 너한테 사랑에 빠질 수도 있어.
공격팀 승리.
이거 보여주면. 자기야 이러면서 내가 재밌는 거 보여줄까? 이러고. <laughs> 한번 해봐. 이렇게 아쉽게 한 명이 나가가지고 졌지만 그래도 너무 재밌었다.
敵残り1名。
자.
敵残り1名。アルティメット準備完了。
깔끔하잖아.
死になさい。アルティメット。敵残り1名。
바이.